네, 안녕하십니까. 제사십사 대 한국식품과학회 회장 장판식입니다. 어, 아주 뜻깊은 자리 여러분들 동참하게 돼서 환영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식품과학회 주제는 매-, 미래의 먹거리가 되는 메타식품과학을 완성하는 여러 가지 단계의 기술들을 합쳐서, 어, 퀀텀 점프하는 그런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와 있지만은 현실화되거나 가시화되지를 못했어요. 그것들을 위해서는 서로 뭉쳐서 모자이크처럼 서로 합쳐서 하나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기술, 또 창발 기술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번 학회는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품이 먼 미래 먹거리로서 자리잡임하는데 완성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포스터 사전 접수만 하더라도 천백팔십이 건이 넘는 천이백 건을 달성하고 있고, 또 전체 참석하는 인원수도 이천오백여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주 어려운 가운데 알앤디 자금이 줄어들었지만 다시 물론 복구되고 있지만 그 사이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주인공으로 많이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